You left your throne in heaven high to walk this earth for me.
안녕하세요. 청소년 매일 성경 묵상을 돕는 묵상 코치입니다. 함께 읽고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25절에서 35절에 읽겠습니다. 많은 무리가 예수와 동행하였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내게로 오는 사람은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나 아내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뿐 아니라 심지어 자기 목숨까지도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너희 가운데서 누가 망대를 세우려고 하면 그것을 완성할 만한 비용이 자기에게 있는지를 먼저 앉아서 셈하여 보아야 하지 않겠느냐. 그렇게 하지 않아서 기초만 놓은 채 완성하지 못하면 보는 사람들이 그를 비웃을 것이며 이 사람이 짓기를 시작만 하고 끝내지는 못하였구나 하고 말할 것이다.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나가려면 2만 명을 거느리고서 자기에게로 쳐들어오는 그를 자기가 10,000명으로 당해낼 수 있을지를 먼저 앉아서 헤아려 보아야 하지 않겠느냐. 당해낼 수 없겠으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동안에 사신을 보내서 하친을 정할 것이다. 그러므로 이와 같이 너희 가운데서 누구라도 자기 소유를 다 버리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소금은 좋은 것이다. 그러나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것을 짜게 하겠느냐. 그것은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가 없어서 밖에 내버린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여러분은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나는 진짜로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 누군가는 인기, 누군가는 성공, 누군가는 사랑. 그런데 그것을 얻으려고 하면 무엇인가 희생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예를 들어 좋은 성적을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게임을 줄이고 친구 만나는 시간도 줄이고 공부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공부는 너무 힘듭니다. 그래서 고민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진짜 이걸 원하는 게 맞아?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너는 진짜 나를 따르고 싶니? 그러면 너는 어떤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어 있니? 이것은 단순한 흥미나 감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짜 제자가 되려면 대가를 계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라오는 큰 무리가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자기 부모와 아내와 자식과 형제와 자매, 더 나아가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이것이 무슨 말일까요? 진짜로 가족을 미워하라는 뜻일까요? 아닙니다. 여기서 미워한다는 말은 우선순위를 바꾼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는 아직 예수님의 제자가 될 준비가 되지 않은 것입니다.
28절에서 30절은 건물을 짓는 사람의 비용을 계산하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길도 쉽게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제자가 된다는 게 어떤 희생을 요구하는지 미리 알라라고 말씀하십니다. 31절에서 33절은 전쟁에 나가는 왕도 전략을 계산하듯 우리도 예수님을 따를 때 내 삶을 드릴 준비가 되었는가 진지하게 고민하라고 말합니다. 34절에서 35절은 마지막으로 소금 이야기를 하십니다. 제자가 되겠다 했지만 실제로는 주님을 따르지 않는다면 그것은 맛을 익은 소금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무런 쓸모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나를 따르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니다. 그런데 그 길이 정말 생명의 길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요즘 세상은 말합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 내가 제일 중요해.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짜 원하는 게 생명이면 나를 따라야 해. 그리고 그 길은 내가 내 자신을 포기하는 길이어야 한다. 이게 우리에게 너무 힘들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사랑은 희생 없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사랑을 먼저 보여주셨고 이제 우리에게 그 길로 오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은 우리 인생 전체를 요구할 수 있는 분, 즉 왕이시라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를 따르라고 하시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신 분입니다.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도 온전한 헌신을 요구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세주일 뿐 아니라 우리의 주인이 되기 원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는 진짜 자유와 생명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과연 주를 따르는 것인지 우선순위를 점검하기 원합니다. 하루를 살아가면서 나는 무엇을 가장 소중하게 먼저 생각합니까? 내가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공부, 친구, 연애, 인기, SNS. 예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니? 그렇다면 우리는 솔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예수님, 제가 아직도 이게 더 좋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솔직하게 주님께 고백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우리를 온전한 제자로 세워주실 것을 기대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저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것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가족보다, 친구보다, 심지어 제 자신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한다는 말씀이 때로는 어렵고 무겁게 들립니다. 하지만 그 길이 진짜 생명과 기쁨의 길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합니다. 쉽게 흔들리고 자꾸 다른 것을 더 사랑합니다. 그럴 때마다 다시 예수님을 바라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먼저 저희를 사랑하시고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셨다는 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작은 일에부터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을 따르는 참된 제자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Savior, Lamb of God, you gave it all for love. You took my place, you bore my shame. Now I am found in you. Through every tear, through darkest night, your light was shining through. Your gentle voice, your healing hands have made my heart brand new. Through every tear, through darkest night, your light was shining through. Your gentle